아, 아주, 아주 훌륭한 사람이죠. 이, 저, 그, 저, 나하고 도, 동갑이라, 사사년생. 음. 사람이 좀 훌륭하고, 아주 그 노력도 많이 하고, 그 지식도 풍부해, 책도, 책도 많이 읽고, 아주 지적으로 뛰어난 분이죠. 앞으로 중국 진출도 그렇고 아주 큰, 큰 그룹 회장이 될 거예요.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. 어, 어, 모임이나 이런데 자주 가끔 만나니까 아주 리더십도 있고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. 폭이 넓고 아주 좋은 분이에요. 그러니까 와인은 가끔 한 잔씩 하죠. 아니, 혼자 한 명 드시는 경우는 잘 없고 여럿이 모이니까 뭐 한두 잔씩 하죠. 많이, 많이 그, 뭐, 저, 우리 주당은 아니고 식사하면서 대화하는 저 한두 잔도 먹지요. 그렇게 뭐 폭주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꽤, 꽤 되죠. 한, 한 십 년 되죠. 두, 두 달에 한 번쯤 만나요. 예. 우리 정기, 정기 모임이 있으니까 하여튼 가깝게 잘 지내요. 누구, 누구한테 물어봐도 평가가 좋을 거예요.